저는 화장실 청소를 간편하게 하고 싶어서 쿠팡에서 베스트 상품들을 많이 사서 써봤는데요. 그런데 항상 장갑, 마스크 착용은 필수고 화장실 안에 창문이 따로 없어서 환기도 힘들고 머리가 너무 아팠어요. 락스향 덜 나고 좋은 향이 난다는 리뷰를 보고 사도 저는 머리가 아프고 속도 안 좋아서 잘 못 쓰겠더라고요. 세제가 독해서 그런지 장갑도 더 빨리 해지는 느낌이고요. 그러다 우연히 알게 된 상품인데요. 너무 좋아서 꼭 추천해 드리고 싶었어요. 장갑과 마스크를 벗게 해준 욕실 세정제입니다. No 암모니아, no 염소, no 염산으로 맨손 사용 가능하고 아기 욕조, 애완동물 욕조, 배변판 등을 닦을 때도 마음이 편하네요. 욕실 세정제지만 주방, 베란다 어디서든 사용하기 좋고요. 파인애플 발효 성분으로 만든 친환경 제품인데요. 전성분 공개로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 수입 문제로 단가가 많이 왔다 갔다 했었는데 지금 딱 저렴해져서 급하게 추천하게 되었어요. 쉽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둘게요. 이럴 때 두 개, 세 개 정도씩 미리 구입해 두시길 진짜 추천해드려요. 세정력도 좋고 마음 편히 사용할 수 있어서 만족하실 거예요. 제가 삼십 년 된 구축 아파트에서 신혼을 시작하면서 딱 무슨 집안일만 했냐면요. 제가 할 수 있을 만큼 화장실 물때, 곰팡이를 싹 다 청소했어요. 그 기간 동안 써본 청소 제품부터 욕실 제품까지 다 포함해서 수백 가지 정도가 됩니다. 구축 아파트다 보니 오랫동안 쌓인 물때, 곰팡이 지우려고 하루 종일 욕실에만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첫째 아이를 가지게 되었는데요. 산부인과 왔다 갔다 하면서 정신없이 보내다가 어질러진 화장실을 쓱 봤어요. 쓱 봤는데 너무나 소름 돋았던 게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머릿속에 샥 그려지더라고요. 그때 딱 이 생각이 들었죠. 아, 이제 큰 힘 들이지 않고 욕실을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나서 단 한 번도 욕실이 더럽게 방치된 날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쌓인 노하우를 저만 알고 있기엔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나누기 위해 컨텐츠를 제작하게 되었어요. 화장실 청소는 한 주만 놓쳐도 곰팡이부터 기름때, 물때까지 금방 쌓이게 되더라고요. 독한 락스로 청소를 할 때마다 머리가 띵해지고 호흡기까지 아파오는데요. 청소 중 락스가 가족들 건강까지 해칠까봐 걱정도 됩니다. 그렇다고 문을 닫고 청소하자니 제가 죽겠더라고요. 대체용으로 요즘 과탄산소다를 희석하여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과탄산소다도 독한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독한 락스나 과탄산소다 없이 건강도 챙기고 청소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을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독한 락스 대신 사용하는 건 바로 친환경 욕실 세정제입니다.
파인애플 발효액으로 만들어진 천연 욕실 세정제로 바꾸고 나서부터는 성분에 대한 걱정이 싹 사라졌어요. 청소 시작 전 타이머를 맞춰두면 집중해서 빠르게 끝낼 수 있어요. 그리고 전체 청소를 할 때 청소하는 순서가 정말 중요한데요. 깨끗한 세면대 욕조의 공간부터 다소 더러운 변기나 배수구 순서로 청소해주는 게 중요해요. 변기를 닦은 후 세면대나 욕조를 닦으면 오히려 세균이 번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세면대부터 청소를 해볼게요. 천연 욕실 세제는 인체에 무해하기 때문에 고무장갑 없이 맨손으로 청소할 수 있는 순한 청소 세제예요. 다음은 욕조를 닦아주는데요. 욕조에는 아이들 씻겨주고 나서 보면 기름때가 쌓여 있더라고요. 욕실의 기름때, 물때, 비누 찌꺼기까지 잘 지워줘야 해요. 욕조를 닦은 후 벽면 타일 사이사이도 꼼꼼하게 닦아줍니다. 그리고 특히 물때가 많이 끼기 쉬운 수전까지 구석구석 잘 닦아줍니다. 그런 다음 변기를 닦아볼게요. 변기 바깥부터 안쪽 순서로 닦아야 세균이 퍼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가장 먼저 커버를 닦아주고요. 청소를 놓치기 쉽지만 세균이 많은 아래쪽 부분을 닦아볼게요. 다음은 커버를 열고 안쪽 부분을 닦아줄 차례인데요. 가장자리를 깨끗이 닦아주고 나서 변기 안쪽까지 구석구석 닦아줍니다. 예전에는 변기 청소솔로 청소를 했는데요. 욕실에 두고 보관하고 사용하기가 조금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위생 걱정 없이 사용하고 바로 버릴 수 있는 변기 클리너를 사용하고 있어요. 변기를 다 닦은 다음에는 바닥을 닦아볼게요. 타일 틈새에 오염이 심한 부위를 구석구석 닦아줍니다. 이렇게 높이 조절이 되니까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 특히 변기 주변과 배수구 주변이 더러우니까 조금 더 신경 쓰는 편이에요. 마지막으로 배수구 청소를 해볼게요. 배수구는 머리카락과 세균들이 한 곳에 모이는 곳이라 바깥쪽과 안쪽까지 깨끗하게 닦아줘야 해요. 이젠 다 닦아줬으니까 물로 헹궈볼 차례입니다. 욕실 전용 세정제는 잔여물이 자연 분해되기 때문에 환경보호까지 생각할 수 있는 세제입니다. 물로 헹궈주는 순서도 닦은 순서대로 차례차례로 헹궈주시면 됩니다.
물로 깨끗하게 헹궜으니까 물기까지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 물기 제거는 이렇게 스퀴지를 활용해서 쓱쓱 닦아주시면 되는데요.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물기는 최대한 제거해주는 것이 좋아요. 청소를 하고 나서는 인공적인 화학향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퍼지는 파인애플의 은은한 향이 남아 욕실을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물기까지 없애주고 욕실 청소를 마무리해줍니다. 이렇게 타이머를 맞춰두고 청소를 하게 되면 시간 내에 한다라는 생각 때문인지 청소 시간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곰팡이와 물때가 생기지 않도록 정기적으로 욕실 청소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청소 습관을 들이시면 독한 락스나 과탄산소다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곰팡이 없이 욕실 환경을 만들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보시고 저처럼 나만의 청소 습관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독한 세제 없이도 화장실 청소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 예정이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해두신다면 놓치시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